아, 퇴사한다고요? 아, 사직해야 된다고?
예, 예. 사직해야죠.
저 지금 i.M 택시 처음 타보러 갑니다. 저도 사실 뭐 택시를 이용하긴 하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i.M 택시를 불러서 가보려고 합니다. 기사님이 거의 다 오신 것 같아요. 네, 차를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i.M 택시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출발지는 진화택시이고, 그리고 목적지는 양재동입니다. 가서 탑승한 다음에 좀 몇 가지 궁금한 것 좀 물어보고 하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기사님이 동의를 해주실지는 모르겠어요. 차가 참 아늑하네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기사님, 제가 실례지만은 그 뭐 유튜브 채널 하고 있는 게 있어서 후기를 좀 담아볼까 싶은데요.
네네.
괜찮을까요? 촬영을 해도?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도와드릴 게 뭐 있으신가요?
<laughs> 그냥 몇 가지 궁금한 것만. 제가 택시 채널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예, 예.
차가 엄청 깨끗하네요.
그러니까 이 관리는 굉장히 엄하게 시키더라고요.
아, 회사에서요?
네네. 그래서 저도 교육을 사흘간 받았고 나흘간 받았거든요.
뭐 청소 이런 거. 네.
근데 그 나흘 교육 중에는 청소, 청결, 이거 가장 강조하고, 그 다음에 우리 손님들은 빨리 가는 걸 원하시는 손님이 아니니까 속도 지키고 난폭 운전하지 말고.
어, 네. 뭐 사실 그게 가장 기본이긴 하죠. 그쵸? 네, 맞아요.
예, 그렇죠. 저도 그전에 택시 타고 다닐 때는 그 생각 미처 못 해봤는데,
근데 네. 운전을 워낙 잘하시네요. 근데 부드럽게 차가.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니까 고맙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교육이 4일 동안 진행돼요?
예, 4일 교육을 하는데 이틀 동안은 청결이라든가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기기 조작법,
네. 아,
그다음에 이제 멘트하는 법, 그리고 이제 하루는 현장 실습 겸 테스트 평가를 해요.
네. 아, 테스트 평가.
예, 예.
아, 그것도 필요하겠네요.
실제 도로에 나가서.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결격되면은 안 된대요.
그렇죠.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네, 그러면.
그래서 저는, 예, 그래서 보고 해갖고 한다.
마지막. 아, 되게 잘 그거 하는구나. 기사 교육이나 이 드라이버 교육을.
그리고 제복도 이렇게 주고,
네. 뒤에 딱 IM이라고 표시가 보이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지금 저는 저 고객님께서 이제 그 아까 미리 유튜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고객님들하고는 이제 대화도 하지 말고, 예, 예, 뭐 이런 여러 가지 주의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손님,
저는 옛날 택시 드라이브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음,
그거에 로망이 돼가지고 낭만 있고 할 줄 알았거든요.
응.
교육받고 나니까 아, 그렇게 했구나. 그전에는 몰라. 저는 택시 타도 기사님하고 얘기를 잘했거든, 재밌게.
네, 네네. 그, 맞아요. 그게 뭐, 사실은 손님들이 좀 대화하기 원하시는 부분들도 있잖아요. 뭔가 계속, 아니면은 이제 얘기하다 보면은 얘기가 계속 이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예.
그럴 때는 근데 좀 대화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먼저 대화를 걸면 안 되고 꼭 필요한 말만 해라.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고객이 물어보시면 그때는 해라. 그런
그렇죠. 오전 근무 몇 시부터 하셨어요, 오늘? 선생님 오늘?
6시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퇴근은 한 4시, 5시 정도 하겠네요.
4시, 4시요. 근데 4시에는 안 되고 제가 3시 반 정도에는 회차를 해서 청소를 해야 돼요.
교대가. 네, 네. 아, 그 3시 반에 차고지 들어가서
네, 청소를 다 하고 다음 분이 이제 가지고 가고 또 그분도 인수인계 할 때는 청소해서
그러면 그분은 4시에 교대하고 몇 시에 차를 뭐
그분은 야간 하시는 거죠.
야간하면 몇 시까지 하시는 거지? 그냥 쭉 한 4시까지 하나?
저희는 근무 시간 10시간이라서
아, 그럼 4시 하면은 야간까지 하면은 몇 시야? 새벽 2시까지 하네, 그냥.
근데 가다가 좀 쉬기도 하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 꼭 2시에 끝나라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저희는 이제 10시간 근무 시간 중에 약속돼 있는 시간은 10시간이에요.
네. 아, 10시간, 그치, 저희, 그, 다른 택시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긴 해요, 그거는. 그쵸.
근데 저희는 이제 제가 어디로 다니고 있는지를 다 알고 있거든요, 여기서.
어,
그래서 시스템에서 알게 돼가지고,
관제 다 하니까, 요즘에는.
예, 예.
그러면 선생님은 하루에 기준금이나 이런 거는 없으세요?
IM 택시는 체납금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거는 되게 좋은 제도인 것 같아요.
급여를 주고요.
네.
그 대신 이제 보이지 않게 통제를 하겠죠. 6시 반, 6시간 30분 이상은 운행을 해야 돼요.
미터의 가동 시간을 따지는 건가?
아, 미터기는 손님이 없으면 못 하는 거지만, 제가 여기서 이제 휴식이라는 걸 눌러가지고,
어, 아, 운행하는 시간이, 그러니까 앱상에서요?
네네, 네네,
아, 6시간 30분.
예.
그리고 월 기준금 같은 거 있을 거잖아요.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그 근무 시간을 철저히 지키고, 뭐 이렇게, 이제 농땡이를 안 피면, 그러면은 괜찮은 걸로.
네. 급여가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
IM은?
그게 이제 아직 안 받아봐서 모르겠는데.
원래 다른 택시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 있고 기준금 넘으면은 뭐 6대 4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성과금으로 배분하잖아요, 매출을.
예. 근데 여기는 기본급이 있고 나중에 좀 합리적으로 돼 있다고 생각이 돼요.
네.
그리고 고객님들 평점을 주는 걸로 저희들이 이제 인센티브를 받게 있는 거예요.
어, 평점에 따라서 또 인센티브도 있다고 하고.
예, 예. 그러니까 평점이 만약에 나쁘면, 아주 나쁜 상태는 하차를 해야 돼요.
어, 네네.
제가 여기에서 쓸 때 썼어요.
어, 아, 퇴사한다고요? 아, 사직해야 된다고?
예, 예. 사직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고객으로부터 불만족을 받는 아픔운전이라든지 뭐 이런 걸 하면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평점 얼마 이상을 받아야 돼. 5등급 중에서. 근데 요거는 좋은 점이 타다 택시나 이런 거는 콜을 그냥 인근에 있는 택시들한테 다 뿌려주니까 택시들이 우르르 글로 간다고 그래요.
음.
근데 요거는 저한테만 와요.
근데 이거 길손님도 받으시죠?
그렇죠.
길손님 이렇게 하면 길손님 받으시죠?
예, 예. 제가 이제 그럼 길손님이라고 찍습니다.
카카오나 타다 콜은 안 받아요?
저희는 그냥 IM택시 것만 해요.
IM 것만 받아요?
모르겠어요. 예, 예.
아, 카카오나 이런 건 안 받으시는구나.
네.
저는 카카오 콜도 받는 줄 알았어요. IM 택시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카카오하고는 경쟁 관계이겠죠, 현재는.
음. 아, 이런. 하긴 원래 카니발에 이런 게 있죠? 이거 뒤에 이렇게 하고 하는.
예, 예. 카니발 중에서 이게 고급차를 뽑아놓은 것 같아요.
아, 제일 좋은 거 막 이런 거구나.
예, 예. 그리고 의자도 다 바꿨다고 합니다.
아, 옵션.
카니발 의자가 아니고 새로 바꿔서 그 시트가 좀 편안하게.
아, 이것도 다 설치한 거고, 차단막도.
예, 예.
그쵸. 예.
차단막 다 돼 있고요.
공기청정기도 있고.
상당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잘 돼 있네요. 소독도 돼 있고.
예.
뒷좌석도 넓고.
그런데
이거는 그 버스 차선도 타잖아요.
안 됩니다.
왜요?
11인승이기 때문에 12인승 이상인가 그럴 거예요. 그렇죠?
이 기본 요금이 4,500원이죠?
예, 예. 기본 요금은 조금 비싸죠.
심야랑 시외는
좀 더 할증 붙고요.
할증 붙고. 그거는 일반 택시랑 똑같은데 기본 요금이 좀 비싸고 키로당 요금이 어,
시간 거리 두면 조금 비쌀 겁니다. 통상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30% 내지 50% 가까이. 50%까지는 아닌데 길이 많이 막혀서 정체가 되면 time delay 때문에 붙는 것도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음.
유튜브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거 좀 알려주시면 저도 나중에 한번 볼게요.
아, 저기 그러면요, 선생님.
저 여기다 적어주세요. 예? 제가,
유튜브에 뭐라고 치면 되냐면요.
예.
아, 선생님.
아니, 제가 그거 그냥 봐서는 못 외운다고 하다 보면 적어주시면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예.
펜 혹시 있으세요?
아, 예.
아, 제가 나중에 또 이것도 제가 올릴 수도 있으니까 궁금해 하시면은
예.
아, 돼요. 유튜브에다가 검색하시면 돼요. 에반스 택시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laughs> 네.
네. 네, 그럴게요. <laughs>
택시 채널이어가지고 네, 그냥 IM이 되게 편하네요.
네.
이게 실내가 역시 공간이 널찍널찍하니까 확실히 편하네요. 이게 색깔도 갈색 베이직으로 되어 있으니까 분위기도 되게 편안한 것 같고. 아, 선생님 덕분에 너무 편하게 잘 왔습니다.
아유, 고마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이동 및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당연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